굴단! 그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두려움에 떨어라, 나약한 자여.
어, 요거트 소스 너무 달다. <laughs> 저런, 저게 벌써 나오셨군요. 생명력 전환? 음, 나는 이거.
이탈해도 될까?
부작용?
어어.
어, 걱정하지 마.
이건 생각지 못했는데.
이봐, 그건 내 거라고.
명치나 때리는 걸로. 나 예능덱이라서 관전하셔도 이게 뭐지 할 것 같은데. <gasps> 반전? 야, 너도?
놀랍군.
나도인데. 근데 지금 안 나갈 거예요. 아, 이건 아쉽다. 제피르스님이 템포 올려주시나? 아니다, 해골 망령이나 나가자.
영혼이 또 하나 있구나.
괜히 이상한 짓거리 하지 말고. 어어. 저 공포만 없애자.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소원은 이럴 때 빌어야지.
다들 잊어주마.
잘 가고.
라그날로스
어어, 어어, 큰일 났다. 큰일 나버렸다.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
발명품을 찾아보자. 오케이, 반전! 둘, 셋. 서양 나왔고, 바르고스 나왔고, 타우리산 나왔고, 아, 드라카리 하고 반전만 나오면 돼.
신기한 주문. 잊어주마. 거둘 영혼이 또 하나 있구나. 진실은 죽음 안에 있.
음?
뭐 하려고?
필요 없다고 난 이미 알고 있다.
와우. 일어났지롱. 네, 이래서 환생이 좋아요. <laughs> 환생 컨셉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아, 물론 상대로 만나면 화나요. 잡았는데 살았습니다. 그런 느낌. 턴을 넘겨주지 않으련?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어어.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걸로. 아, 쟤도 무리엄이 꺼냈네.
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
와우. 테스트 완료. 반전은 나왔거든요. 이제 드라카리 하고 엘레크만 나오면 돼요. 뽑아. 안 나왔고.
여기에 숨어볼까?
어, 거의 숨어있어.
만능 스페너 좀 던져주세요.
만능 스페너 좀 찾아볼게. 아, 점쟁이네. 점쟁이 필요 없고. 일단 없애죠? 괜히 아꼈다가 영착당할 수 있으니까. 차라리 필멸의 고리를 맞는 게 나아요. 전체 삼 뎀인가? 오!
여기에 숨어볼까?
네, 이래서 환생이 좋다니까요? <laughs> 아유, 공포만 하나 더 나왔네. 와우! 무한사이클이잖아. 양초잡이. 뽑아. 엘레크 나왔다. 나왔어요, 나왔어. 엘레크 나왔어. 드라카리만 나오면 돼. 드라카리만 나오면 되는데, 드라카리가 나와줄까요? 드라카리 찬스? 안 나왔고. 아, 드라카리가 나와야 되는데 괜히 카드 이상하게 타니까.
지금이다.
더 넘기기. 와우. 양초. 어어.
우리의 땅, 우리의 무덤이다.
그래, 내가 말한 게 이런 거예요. 상대한테 나오면 화나. 어? 나왔네요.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쭉쭉. 콤보는 완성되었다. 이 실행에만 옮기면 된다.
우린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와우. 잠시만요. 디스코드 알람은 안 껐네요. 아야. 그렇지, 정리해야지. 이 녀석! 카드가 네 장밖에 없구나. 그 네 장 잘 받아가도록 하겠다.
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고.
구출. 아, 동전 구했다.
보아라. 카드가 다 떨어졌어.
야, 너 그래도 손에 열한 장이나 있네. 부럽다. 어어.
무슨 일이지? 알 필요 없다고. 난 이미 알고 있다.
와우. 압도적인 힘. 아프다. 카드가 떨어졌다. 어? 리노 찬스.
부자가 될 거야.
엘레크 찬스. 반전 찬스. 가자! 들어가! <laughs> 후루루루루루루. 치유로보, 저주, 저주, 리치 왕님, 리치 왕님, 동전, 카드 뽑아. 어우, 급사.
가장 횟수의 수정이라니.
하수인을 처치합니다. 그 하수인에게 생명력만큼 내 영웅에게, 어우, 좀 아픈데? 비밀? 어? 비밀, 비밀 괜찮다. 비밀 괜찮고, 동전 써서 한 장 가져.
괜찮은 악마가 이렇게 없다니.
저주. 뇌정지 왔다. 와우. 와우.
누가 감히 나를 부르느냐?
십팔 뎀. Wow. Amazing. Amazing 하스스톤. Wow. Oh, very hard. Richard is coming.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비밀 찬스.
<laughs> 리치 형님, 나에게 힘을. 안 돼요, 그거는. <laughs> 리치 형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 어떻게 할 것인가? 음, 고맙구만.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영혼 착취. 쪽. 카드 드로우. <gasps> 야, 고철더미 공짜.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나?
악마가 남았구나. 저주, 탈진, 삼 뎀. 야, 상대가 나한테 선물까지 줬어. 여기 청소해줘서 고맙다고.
불타는 군단의 에더르 군주 장서스님이 상대해주.
어어. 어, 그럼 손에 그거 남아있는데? 손에 저주 남아있는데? 카드가 거의 없네. 쏘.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나?
탈진댐은 안 받는 게 나으니까 냅둘게요. 사 뎀. 야, 리로이 젠킨스. 야, 지옥불. 야, 무섭다, 야. 리로이 명치. 야, 아프다. <laughs> 드디어 성공했다.
세계는 여전히
너의 덱은 파멸을 맞이했노라.